안녕하세요. 트롯갬성 오늘의 핫이슈입니다. 오늘은 영탁님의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더킹에서 진행한 투표에서 불꽃 튀는 경쟁을 놓고 3개월간 연속 영탁님이 1위를 차지했습니다. 1위한 주인공 영탁님의 영상과 이미지는 오는 24일부터 일주일 동안 뉴욕 타임스퀘어 5개 전광판 10곳을 통해 공개될 예정입니다. 영탁님의 영상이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에 선보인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영탁님은 7년 동안 우정을 쌓아온 그렉님과 함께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에 출연했을 때 음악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그렉님은 너도 글로벌 스타 되는 게 가능하다. 특별한 목소리를 가졌으니 영탁 노래를 영어로 번역하면 미국 차트에 갈 수 있다. K-트로트가 아시아를 뒤흔들고 있다. 새로운 관객이 생기는 거다. 영탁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다고 응원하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영탁님의 핫소식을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소식으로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